겨울을 나기 위해 벌통에 덮어주었던 보온재, 바로 월동포장 해제 시기에 대해 말씀드립니다. 월동포장은 늦게 해제할수록 안전합니다. 이른 봄에 섣불리 포장을 벗기면 봉군이 약해지고 차가운 아침 저녁 공기에 애벌레가 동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산란과 육아가 진행될 때 벌통 온도가 떨어지면 봉구권 밖의 애벌레는 치명적인 피해를 입습니다. 따라서 최소 4월 중순 이후 벌이 6에서 7매 이상 강군이 되었을 때 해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동 양봉가는 따뜻한 남부지방에서도 다시 외부 포장을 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정 양봉가는 아예 1년 내내 포장을 벗기지 않아도 무방하며 특히 스티로폼 벌통처럼 보온력이 뛰어난 경우라면 해제 시기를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벌들의 안전한 월동 관리, 늦을수록 안전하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겨울을 나기 위해 벌통에 덮어주었던 보온재, 바로